안녕하세요. 시온여성병원 산부인과 전문의 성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온여성병원 외래팀장, 오늘 영상 진행을 도울 양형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네, 세 번째 뵙는 것 같은.
<laughs> 세 번째 뵙죠?
네, 삼 편 오늘.
아우, 지겹네요. 네.
<laughs> 오늘은 드디어 수술하는 날입니다.
그렇죠? 아우, 결정하셨죠?
네, 수술 결정했습니다. 탕탕탕.
그렇죠?
네, 자, 수술을 방법과 네, 관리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선생님의 의견이 듣고 싶습니다.
네. 아, 중요하죠.
네.
그렇죠.
그럼 선생님, 수술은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하나요? 간단합니다.
간단.
절개하고 봉합하면 끝.
오!
끝.
끝.
어, 뭐가 어렵죠?
어. 어, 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근데 주로 많이 물어보시는, 외래 오시면 두 가지 질문을 많이 하세요. 레이저로 하나요?
어, 맞아요.
여기는 메스로 하나요? 어떻게 절개를 하나요?
맞아요. 방법.
절개 방법을 많이 물어보세요.
네. 음.
근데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이런 내용이 있으신데, 근데 레이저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절개와 동시에 지혈이 된다는 장점이신 거고, 메스 절개는 절개를 하고 지혈을 한다는 차이점입니다.
음, 저희. 음. 음.
그래서 저희 병원도 레이저가 있습니다.
음.
근데 도구보다는 더 중요한 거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디자인.
디자인, 디자인.
디자인, 디자인.
그렇죠. 그래서 어떤 모양으로 얼마나 절개를 할 건가, 그건 수술하는 담당 선생님이 미적 감각과 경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선생님과 감각과 경험. 네.
어, 꼭 저는 아니고요.
아, 예.
네. 네.
그러면 담당 의사 선생님의 그런 미적 감각.
그렇죠. 그렇죠.
그럼 선생님 얼마나 걸릴까요?
수술은 양쪽 소음순 수술은 한 1시간 이내로 끝나게 됩니다.
한 시간이요?
한 시간?
오!
너무 긴가요?
한 시간.
너무 러닝타임, 네.
러닝타임 한 시간. 네. <laughs>
근데 좀 차이점이 있는 게 소음순 수술은 일반 성형처럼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디자인.
디자인, 디자인. 하나 더 다른 점은 미리 디자인을 안 하고 마취를 하는 게 아니라 마취를 하고 디자인을 합니다.
음.
그래서 입원 없이 수술 마취가 풀리면 이제 집에 가시게 되죠.
입원도 필요 없고요.
어, 예, 입원은 안 하십니다. 거의 입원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어, 입원도 필요 없고.
네.
어. 그럼 선생님 수술하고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한가요? 전 출근해야 되거든요.
가능. <laughs> 가능하죠.
어, 네.
가능하죠.
당일은 좀 불편하실 수는 있습니다.
음.
하지만 다음 날부터는 일상생활은 확실히 가능합니다.
어, 네.
그렇죠? 저는 하나 팁은 좀 앉아있는 일을 좀 하신다 하시면 도너츠 방석?
음. 앉아있다. 아, 도넛방석.
도넛, 그렇죠.
오, 네.
그거를 하나 갖고 가셔가지고 앉으실 때 일을 하시면 그렇게 하시면 좀 괜찮으신 것 같고, 열심히 얼음찜질, 좌욕 일주일 열심히 하시면 많이 좋아집니다.
어. 어. 음.
그리고 실은 거의 녹는 실을 많이 사용하게 돼요.
뽑지 않나요?
아니요, 녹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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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일주일 뒤에 오셔서 제가 보고 혹시 아직 녹지 않는 실이 있으면 제가 간단하게 아프지 않게 제거하게 됩니다.
음. 정리해드리고. 음. 네. 그럼 사실 제 걱정되는 부분은 아플까봐.
어, 그렇죠.
아플까봐?
수술이지, 수술이니까요.
네, 수술이니까.
어.
수술 중에도 아플까봐, 수술 후에도 아플까봐 걱정되거든요. 어떻게?
진지하게 고민하시구나.
아, <laughs>
오케이. 어.
아플까봐.
아플까봐. 수술 중에는 통증 관리를 저, 당연히 해드리죠.
음.
그리고 수술 이후에는 한 삼 일 정도 진통제와 항생제를 좀 처방해 드려서 드시게 되면은 많이 좋아지십니다.
음.
그리고 수술하신 분들은 말씀을 하시는 거는 생각보다 안 아파요. 생각보다 일상생활을 가능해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수술 후 사 주 뒤부터는 성관계나 운동은 가능합니다.
어, 관계도 바로 가능한 거고요.
어, 사 주 뒤부터.
사 주 뒤, 사 주 뒤 바로 안 되고 사 주 뒤 참, 참아야 된다.
네, 바로. 어. 참으셔, 네, 참으셔야죠.
네.
네.
그럼 선생님 힘들게 수술을 했어요.
네.
근데 예전처럼 다시 이게 코끼리 귀처럼 이렇게 다시 늘어나는 건 아닌지 걱정이 많이 됩니다.
네. 어. 아, 그래, 그, 어, 너무 슬프죠.
네, 슬픕니다.
어, so sad.
네.
근데 소음순은 다시 늘어나냐? 늘어날 수는 있어요.
어.
그 전까, 그 전만큼은 아니죠.
아니다.
어, 그러면 안 되죠.
네. 음.
근데 하루에도 몇 번이나 소변을 보고 닦고 하는 곳이라 조금은 늘어날 수는 있습니다.
닥죠. 음.
근데 수술 전만큼은 아니죠.
아니다.
아니죠.
안심해라.
어.
네. 그럼 선생님 전 수술하겠습니다.
갈까요?
네. 결정.
당장?
지금요?
Right now?
지금?
갈까요?
네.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증이 많이 풀리셨을 테니 우리 고객님들도 소음 수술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시온여성병원 산부인과 성지현 선생님을 찾아주시면 댓글이나 전화나 상담이나 가능합니다.
네. 네.
괜찮으시죠, 선생님?
어, 네.
언제든지 환영이시죠?
어, 네. 언제든지요. 어, 네.
네.
늘요.
늘 항상 에브리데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치가 보였을 것 같은데?
아니, 안 보여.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젊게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네.